특별법원이 그럼 현재 헌법에서는 가능할까? 헌법은 법관의 자격은 법률로 정한다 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법원과 각급 법원의 조직은 법률로 정한다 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특별법원의 조직, 법관의 자격은 법률로 정하면 되기 때문에 이것이 위헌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특별법원과 관련돼서 헌법재판소에서도 대표적인 특별법원인 군사법원과 관련돼서 이미 이것은 위헌이 아니라고 판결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법권의 독립과 재판의 독립을 침해하고 제형 법정주의에 반하고 인간의 존엄과 가치, 행복추구권, 평등권, 신체의 자유, 정당한 재판을 받을 권리, 정신의 자유 이런 것을 본질적으로 침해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합헌이다라고 결정한 바 있습니다. 조직이나 구성이 다르다는 이유로 그것이 사법부의 독립, 재판의 독립을 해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헌법재판소의 입장입니다. 그런 점에서 기존의 법원 내에 특별재판부를 설치하는 것 역시 문제가 될 것은 없습니다. 이번 법원장 회의에서 외부인이 재판부 구성에 관여하는 것은 위헌이다라는 의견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런 발언이야말로 헌법과 법률을 대놓고 위반하는 발언입니다. 헌법 제백사 조가 정한 바에 따르면 대법원장과 대법관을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하는 것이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그 자체도 사법부의 주장대로 하자면 외부인입니다.